안녕하세요, 김숑입니다. 오늘은 천육백사십 레벨부터 천육백육십 레벨까지 실제 강화에 사용된 재료와 총 비용을 정리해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담금질 재료까지 포함된 최신 데이터 기준으로 직접 강화 과정을 진행하면서 실제로 사용된 수치를 기반으로 했습니다. 먼저 이번 강화에서는 야금술과 재봉술을 모두 사용했습니다. 초반 사 티어 업데이트 당시에는 이 재료들의 가격이 너무 비싸서 넣기가 부담됐지만 지금은 가격이 비교적 안정됐고 무엇보다 싱글 코인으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강화도 매주 싱글 코인으로 꾸준히 교환해서 강화하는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시장가로 구매해도 큰 부담은 아니지만 가능하면 코인으로 교환하면서 강화하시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간 재료와 골드 비용을 보겠습니다. 운명의 파괴석 사만 삼천사백오십 개, 만 육천구백이십육 골드, 운명의 수호석 십일만 구천칠백삼십 개, 삼천오백구십일 골드, 운명의 돌파석 이천육백구십팔 개, 만 육천백팔십팔 골드, 운명의 파편 백이십사만 칠천칠백 개, 이십일만 천구백구십 골드, 아비도스 천육백이십오 개, 십오만 천백이십오 골드, 야금술 서른한 개, 육천삼백오십오 골드, 재봉술 백사십오 개, 구만 삼천오백이십오 골드, 실링 천팔백오만 오천 실링, 누골 이십이만 육천팔백구십 골드입니다. 이 모든 재료 비용과 누골을 합하면 총 이십칠만 육천오백구십 골드가 들어갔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건 이번 강화 구간의 장기백 기록표입니다. 저는 이번에 여러분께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직접 강화 데이터를 모았지만 만약 강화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최근 업데이트된 낙원 컨텐츠를 적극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시다시피 천육백육십 레벨까지 올리는 데만 누골이 이십만 이상, 아비도스는 천 개 이상이 들어갑니다. 강화는 어디까지나 확률이라 운이 좋으면 덜 들 수도 있지만 기대 이상으로 골드와 재료가 많이 빠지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낙원에서 제공하는 귀속골드, 아비도스, 특수 재련 재료를 충분히 모아두고 진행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특히 특수 재련은 초반 확률이 십 퍼센트나 돼서 정말 효율이 뛰어납니다. 이 구간을 이용해 초반 단계를 끌어올리고 그 이후에 일반 강화로 전환하는 루틴이 가장 안정적이고 재료 절약 효과도 큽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천육백사십에서 천육백육십 강화에 사용된 실제 재료와 비용, 그리고 장기백 기록표까지 함께 정리해봤습니다. 이 데이터를 통해 강화 계획을 세우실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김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